누군가 나를 배척하고 거절할 때 분노합니까? 인내합니까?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62절 말씀으로 인도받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 예수님은 승천하실 기약이 가까이 오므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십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들이 반기지 않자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려는 자들에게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기로 결심하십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저들을 심판할지 주께 묻습니다. 구원을 위한 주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 사마리아인들이 원수처럼 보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꾸짖으시고 다른 마을로 돌아서 가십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의 편안함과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를 거절하고 배척하는 대상들에게 인내하면서 구원의 은혜가 허락될 때까지 섬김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주님을 따르고자 한 자들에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하시며 예수님의 길은 영광과 대접의 길이 아니라 오히려 수치와 고난의 길이라고 하십니다. 성도는 세상 성공과 대접에 흔들리는 마음을 보고 돌이켜야 합니다. 세상 유익을 버리고 주의 사명의 길을, 전도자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입니다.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를 함께 적용하시기를. 내가 주님을 따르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명예와 출세입니까? 세상의 성공입니까? 영생의 축복입니까? 내 인생의 우선순위는?